불타는 금요일인 오늘 잘 지내고 계십니까? 골드넘버입니다. 로또 구백사십구 회 유력회귀 분석 이 시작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거 봐서는 십구가 나와야 맞는데 나와줄지. 이번 주 십구가 좀 여러 번 잡힙니다. 십구라는 번호 들고 계신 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구 괜찮습니다. 지금 분석한 결과 여러 군데서 십구가 많이 잡힙니다. 자, 여기서는 칠십구에 여기서는 어, 아니군요. 잠깐만요. 혹시 십일, 십사 잡고 가시는 분 계세요? 괜찮습니다. 원래 이어질 것 같아요. 이쪽에서도 이어질 것 같긴 한데 과연 십일, 십사일지 아니면 다른 수일지. 여기도 십구가 있네요. 십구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간다면 거의 십일, 십사 쪽으로 갈 가능성이 참 높은데 이번 주에 십일, 십사가 고정수로 보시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흐름은 십일, 십사다. 여기에서는요. 이 회귀는. 자, 다음 회귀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선별해서 뽑은 회귀 중에 여기서 참 좋은 회귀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십이도 보이긴 한데 확률상 삼십일로 꺾을 수면 꺾어버린다면은 이건 삼십일이 이월이겠죠. 그 다음에 이 삼십육이라는 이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혹시 나올 수 있다면, 왜냐면은 여기 두 수 나오고 두 수 나오고 두 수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 삼십육이라는 숫자. 이번 주 삼십오, 삼십육, 삼십구 이 숫자들 참 어렵게 합니다. 저 아직도 결론 못 내렸습니다. 내일이 돼야 내려야겠죠. 여기서는 십일까요? 이십칠일까요? 아니면 안 나오고 끝날까요? 보통 제가 이, 여기 이십칠 나온다 하고 찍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십육이 나오거나 이십팔이 나오거나 그럽니다. 항상, 항상 그랬습니다. 야, 무조건 이십칠 나온다 찍고 가자. 고정 다 받고 가면은 나중에 뚜껑 열어보면은 이십팔 나오거나 이십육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십칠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고 싶, 자세히 보시고 싶으면 일시 정지하시고 큰 화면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게 삼십팔이 좋아 보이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십오가 이쪽으로 나오는 거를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온다, 엇갈린다 봐서 저는 이십오 정도. 십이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오는 이렇게 순서대로 이 회귀상 간격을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서 나오면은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오, 십이, 삼십칠 중에 아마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삼십이일 수도 있고 꺾을 수도 있죠. 보통 이렇게 되면은 꺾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 균형을 맞춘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저는 삼십이보다 십구를 유력하게 봐요. 이렇게 만약에 꺾인다면 이런 경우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재미 좀 봤죠. 아, 꺾는다고 느낌이 딱 올 때가 있더라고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삼십일 정도, 삼십일하고 이십이. 이십이 보고 계신 분 계십니까? 이번 주 이십이 몇 군데서 잡히긴 하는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일부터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번 주에 아주 무슨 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가 나온다 <laughs> 장담은 못하겠어요. 워낙 여러 군데서 잡히니까 몇 번 이십 번대가 안 나왔죠. 이십 번대? 이십 번대 아마 이번 주에 큰 화두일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어려워요. 뭐라고 탁 튀어나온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삼십삼이나 이십 이렇게 둘 간격 올라온다고 보면 삼십삼, 이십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면은 여기서는 이십사, 이십사, 삼십오 정도가 되겠죠. 나와준다면 생각하시는 수하고 일치하시는 수가 있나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삼이죠. 따라 올라와 세 번까지 맞춰준다면 삼이 되겠고요. 여기서는 간격상 일이 출몰할 수도 있다. 아니면 한번 꺾이면은 십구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저는 삼십삼이 자꾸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수들이 가끔 있어요. 눈에 거슬리는 수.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십육. 올라가는 간격 패턴들이 출할 가능성이 있죠. 이십육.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십, 십삼도 될 수 있겠고 이십이 좀 걸리더라고요. 자, 다음 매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쁘죠? 이쁘게 치고 올라갔죠. 여기서 십일이 나오네요. 과연 나와줄까요? 아주 어렵습니다. 아주 초반에는 아, 십일 괜찮다 괜찮다 이게 무조건 고정이다 하고 마음을 굳혔는데 뒤로 갈수록 안 나와요. <laughs> 십일이 유력한 회귀들이 막 나와야 되는데 한두 번 아까 십일, 십사 나왔었죠. 그걸로 끝나더라고요. 여기서도 이제 이십육으로도 꺾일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도 십구 잡히죠. 균형 맞춰준다면 십구와 칠. 여기서는 삼십구 정도. 여기서는 삼십일하고 십이 잡히기는 하는데 쭉 타고 올라가는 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십은 좋아 보이긴 한데 십하고 십육 정도. 이월 된다면 또 삼십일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지요. 자, 다음 얘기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십팔. 자, 다음 얘기는 여기서는 삼십팔이 좀 좋아 보입니다. 여기도 세 개 뭉쳤고 세 개 뭉친 거 봐서는 과연 끝나, 여기서 끝을 맺을까요? 이어질까요? 근데 삼십팔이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지금 여기서 나오는 회귀로 봐서는요. 네. 여기는 또 삼십구를 보긴 했는데 좀 무리수는 있죠. 억지로 빠진 삼십이입니다. 자, 여기가 좀 그랬어요. 사냐 이십삼이냐. 간격상 사가 떨어져야 맞는데 일, 이 튈 수도 있고 일, 이 튈 수도 있습니다. 여기 또 십일도 보이긴 하네요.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십이. 간격상 이십이가 확률이 높다 가집니다. 여기서는 이십칠하고 십구 가지고요. 여기서는 삼팔삼구 중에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좋습니다. 나오는 게 이쪽에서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십 정도 이렇게 봐지고, 마지막 하나 와이 칠구 보여드렸군요. 자, 요거는 구백사십구 회차 유력회귀 이 분석을 일단 여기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생각해보건대 혹시 제가 앞으로 이걸 하면서 이거 확실한 고정수도 한 수 있을 때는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릴 때가 있을 겁니다. 이거 무조건 찍으세요. 한 수 꼭 해드릴게요. 야, 이건 무조건 나온다고 보는 수. 근데 요번 주는 솔직히 긴가민가 해가지고 이번 주는 한 번 더 그냥 가보고 다음 주부터는 물론 고정한다는 수는 보여주지만 이거는 무조건 나온다 하고 할 때는 거의 백발백중이었어요, 예전에. 근데 그거를 다음부터는 제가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거 유력 이 끝나고 나서 잠시 있다가 저 이제 마킹 생각해 볼 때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찍으시라고요. 자, 기다리시던 고정 한 수 가겠습니다. 한 수가 아니고 두 수죠. 두 수가 될 수 있고 다섯 수가 될 수 있고, 그렇죠. 자, 제가 먼저 보는 수는 이십팔, 그 다음에 이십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고정 오수 가겠습니다. 십이, 이십삼, 이십팔, 삼십오, 삼십육입니다. 자, 잘 보시고 좋은 성과 이루시길 빌겠습니다. 똑같이 찍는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 나오든 안 나오든 저는 이대로 갑니다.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모든 게임에 이십삼, 이십팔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정 오수 중에서는 이제 이 게임은 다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왜 한 수를 안 찍냐, 고정 육수는 안 하냐면은 한 수는 천수라 생각하고 이건 내 맘대로 되는 수가 아닙니다. 하늘이 점지해주는 수라 생각해서 한 수는 일단 빼고 갑니다. 자, 좋은 성적 거두시고 이번 주에 명품 백 살 수 있는 그런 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